สวัสดีค่ะยินดีต้อนรับเข้าสู่ช่องติ่งให้สุดอือตอนที่อีพที่สองนะคะเดี๋ยวเรามาดูกันต่อกัอกบไอคอนออนตอนไอคอนไปตั้งแคมป์นะคะในอีพีที่สองหลังจากที่อีพีแรกเล่นเกมกันมาแบ่งคู่จับทีมกลางเต็นไปจายตลาดนะคะเดี๋ยวมาดูกันต่อดีกว่าว่าอีพีที่สองนี้ทีมตั้งอ่าตะกลางเต็นจะเป็นยังไง

너너 <목소리가> 먹고 싶은 거 너도 골라야 돼. 나는 라면이랑 고기만 있으면 돼. 근 나도 그래. 난 찬. 찬. 근데 나는 걱정인 게 우리 멤버들 중에 텐트를 칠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? 바비형은뚝딱뚝딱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하면 뭐 해요. 그건 하긴 하는데. 이거 좀할수 <목소리가> 있을까? 어? 그렇지. 야, 끝났어. 이건 침낭 아니에요? <목소리가> 이게 침낭인가 뭐야? 그렇죠? 이를 지금 꺼내면 안되지 그충아 그거는 텐트 안에다 넣는거야 맞아 뭐 요가하게 지금 깔아서 뭐하게 야, 이게 텐트라며 텐꺼가 근데 생 근데 생각보다 쉬울 수도 있을 것같응우야우야야 그런 기회가 있나요 그러면 저는 어 동혁이랑 하고 싶습니다 마음에 들어요. 저는 또 편하게 제일 편하게 할수 있는 형이라서 게임을 배기 안 해서 반 팀이 손 누르고 쌔배 몰래. 좋아, 거의 완성됐어. 그래 이거 하나 만들었고 여기다 이렇게 약간 휘어 가지고 요렇게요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. 아 이거 아닐걸? 마냥 반. 우리가 도와줄 테니까 도와줄 테니까 너네도 우리 도와주라. 오케이 오케이. 이따 도와줄 테니까 아 이따 도와줘. 나와야... 도움이 안될것 같아 형이. 도움이 안될것 같다니. 일단 여기 이 가로 여기다가 구멍에다가 쏙쏙 쑥쑥 이걸 다 넣어. 아 오, 오케이 오케이 나뭔줄 알았어. 싫을 <laughs> <이제 쉬, 쉬울 웃음> 것 같아. 이게 아니라 이거 반대로. 잘 놀래. <laughs> 좋은데? 잘만한데? 어. 오 어, 좋은데? 잘 자요 형. 일단 어닝 타야 이는거요위 위에 감싸는 거. 이거 너무 날아갈 것 같잖아. 본체 위에 이렇게 덮으면 돼. 아, 그 그런 느낌이네. 그럴 수 한데? 어? 이거야? 차는게더 이쁜 같은데. <laughs> 아니야, 이게 근데 뭐 이게 이게 아니겠지. 잠깐만. 그 점이 이게 이 여기, 음, 배, 배, 아니야? 여기 입구는 같은데? 너가 있군데? 나도 아니, 입구는 다 있어. 사면이 다 입구예요? 아 이에 입구네. 아 우리 지금 옆한반 바퀴 돌려야 돼. 네. 그죠? 도 도와주세요. <laughs> 이거 여, 이거 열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한번 열어보자. 어? 그래서 이렇게 박는 거지. 아 어. 왜냐면은 이게 이게 <웃음> 이게. 와 <laughs> 뮤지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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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색 나 여기서 앉아 이 <laughs> 이거 타고 서울 가자 그냥 이거 뭐야 열기 섞어 맨날 투어 엄마 이거 <laughs> 있어, 와이어 있어 이 맨날 투어 먹어 그래 너 이거 있는지도 몰라 야 투수 왜 맨날 왜이랬어 있었어 아그 말을 했어 있었어가 아니라 이거 어야 이걸 만들었다 차요 <laughs> 아, 좋아 야 의자 설치해보자. <웃음> 의자. <웃음> 감자 빌리러 왔습니다! 아 옆에 아, 드리나 저희가? 감자 좀 주세요 <laughs> 필요 없는데 그냥 감자 줄 테니까 뭐줄 건데요? 소울이 <laughs> 식사하면 <laughs> <laughs> 안 되지? 아니, <laughs> 원래 캠핑은 식사 면이야남자 식사 라면이지 왜? 취향 좀 갈리네 나는 뭐 하나씩 사는 아, 아니아니아 그럴까? <laughs> 어, 내일, 가... 내일 아도 <laughs> 있고 그러면 가자. 어? 가자 <laughs> 어? <laughs> 어? 아니, 아, 캣딘! 디 ㅎ ㅎ ㅎ 캣딘! ㅎㅎㅎ 아미네산두이뽁뭐 이런 개짜리 사자! 그것보다 이열개짜리가을것 같은데? 그렇지, 그렇지! 그렇지, 그렇지! 아우! Yes. 어 oh, uh... 염색약! <laughs> 염색약 좋지! 염색약 <laughs> 야, 염색약 왜 가져가! ㅎ ㅎ ㅎ 시다 계란, 계란. 판 샀고 안산거 뭐지? 잠깐만. 확인해 보자. 혹시 모르니까. 일단 가서 생각해 보자. 갔다음 다시 와야 돼. 뭔 소리 하는 거야? 어, 네. 레드 왈라. 와, 와, 와. 와, 진아니오. 형, 야, 빨리. <laughs> 내려가는 길 없나? 어. 준호야, 갈수 있어. 갈수 있어, 갈수 있어, 갈수 있어.

<laughs> 되게 실 오빠. 에이 봐, 어들어어이리 개구리 여기 여기. 여기, 여기. 어너 밑에 여기. 어여 아... 어 진짜 있어? 있잖아 여기. 어여 있네? 개구리. 어 안녕. 아이 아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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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리. 아 어, 나자. 안짜. 개구리. 어쟤네가 아니야? 어쟤네 왔죠? 왔어. 아니 우리가 이러고 있으면 둘 들어온다 안다 일단 준현 안 들어와. 아, 애들, 왔다, 애들 왔다, 들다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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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 애잔하게 봤냐. <laughs> <laughs> 개구리 어디 있어? 개구리. 개구리 보여 줘. 야, 겜 거. 거 미나요? 겁만 누나요? 누가 할요 똑똑. 그렇게 길을 빨리 아, 여기 니까 <편하니까>, 이제. <웃음> <다> <웃음> 네, 제 이름은 찬우고요이파년생 어리시네요. 어려요 여기서. 그래서 오, 일을 잘합니다. 일을 잘하는 게왜필요하세 <laughs> 아, 게임을 잘해요. 오, 어, 그죠요하 <laughs> 신분은 편하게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. <laughs> <laughs> 뭐할수 있는 거있요 <laughs> 아, 게임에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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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다 이겨요. 혼자, 혼자 게임 해 봐요. 아접뭐 <laughs> 아론 한 번만 더해 봐요. 마지막이에요? 안내면 진 거가 나랑하네요 모자라면 뭐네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상정이 예. 막내 은 너무 네. 한거 아닙니까? 네. 한드려요 그럼? 네. 한 <해>? 저는 뭐 모두들 아시다, 아시다시피 네2 6살이고요이학을 이렇게 많이 잘랐어요이 학생은 이게이어요이 학생은 왜 이렇게 이요이자 MC 인 그렇게 깔끔한 이미지는 아닌 것 같은데 <목소리> 조용히 하세요 네. 그리고 이 후드를 벗는 순간 깜짝 놀랍니다 안에 우락부락한 게 있어요 네. <목소리> 성대모사 하나만 아, 네, 뭐 성대모사 가능합니다 네 v j 특공대 가겠습니다 아 <목소리> j 어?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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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왜 당황해? 거예요? 나쓴 거예요? 쓴 거니? 쓴 거야! 다쓴 거야! 저는 근데 그 발끝 댄스 하도 많이 해서 발끝으로 걸어 다닐 수가 있어요 찌밭! 갑니다! 하나 둘셋 도전! 그냥 많이 낀 사람은 이거 이거 가자 그냥! 나 이거 갈 거야! พี่รุ่นพี่ไอคอนถ้าสำหรับ EP ที่สองนี้ก็นั่นแหละคะ่ะการกลางเต็นก็จะทุรัก์ทุเด่นิดนึงอันนี้คือเราเข้าใจก็คือแบบว่าถ้าคนแบบไม่เคยก็จะก็จะงงๆกับการกลางเต็นว่าจะแบบยังไงอะไรก็หนูกะมันเ,เหมือนเป็นการแบบไปตั้งแคมป์ผ่อนคลายในช่วงแบบ เดือนตอนนู้นก mm ็จะประมาณแบบอากาศเย็นๆหน่อยอะไรปลายปีอ่แล้วก็ฝากทุกคนนะคะกับย้อนกลับไปดูในช่องของไอคอนด้วยนะคะเพิ่มยอดดีวให้กับไอคอนกันจ้าวันนี้ช่องสน่งที่สุดก็ขอลาทุกคนไปก่อนอย่าลืมกดไลค์กดแชร์กดซับสไครต์ให้เราด้วยนะคะวันนี้ไปแล้วจับบ๊ายบายบาย